일단 오늘은 평면좌표에 대해서 배울 건데, 뭐 우리 이미 익히 알고 있는 거야. 뭐 X축, Y축 뭐 이렇게 쓰잖아요, 그치? 뭐 이런 거 쓰잖아. 만약에 점이 두 개가 있어. 뭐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다. A라는 점을 x1, y1, B라는 점을 x2, y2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 AB 사이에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뭘 이용하면 좋을까? 대각선 길이는 그치, 피타고라스 이용해야겠지. 아, 굉장히 똑똑해. 이렇게 하고 요 길이, 요 길이 제곱해서 더하면 AB의 제곱 되잖아. 이해가요? 다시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한 다음에 밑변 길이는 x2에서 x1을 빼면 되잖아. 이게 밑변 길이고, 그치? 높이는 y2에서 y1을 빼면 6이 나올 거 아니야. y2 빼기 y1의 제곱. 이렇게 하면 선분 AB의 길이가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3이랑 5,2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다. 그럼 그냥 일단 루트를 그리고 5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6이죠. 그러면 6제곱 더하기 3에서 2를 빼면 1이지. 여기 제곱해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야? 루트 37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뭐 그렇게 하면 된다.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야. 뭐 되게 쉬워요. 그럼 뭐 하나만 더 해볼까? 예를 들어서 2,3과 8,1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P는 어떻게 되냐? 만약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쳐봐. X축 위에 있는 점이래. X축 위에 있는 점. 그럼 좌표를 뭐라고 놓을 수 있을까? X축 위에 있으니까 A, 0 이렇게 놓을 수 있죠. 그래프를 그림으로 그리면 2,3이라는 이 점이 있고 P라는 점이 있어요. A, 0, X축 위야. 8,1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해가요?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지는 요 점의 좌표를 구해봐라. 이런 뜻이라고. 알겠어요? 그러면 A에서 P까지 거리랑 B에서 P까지 거리가 같아지는 거잖아. 이해가죠? 즉 AP는 BP 이걸 이용하면 루트 AP는 여기를 2,3, 여기 8,1 두 점 사이 거리는 A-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BP의 길이는 A 빼기 8의 제곱 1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 아니야, 그치? 양변을 같이 제곱해봐. 그러면 a제곱 빼기 4a 플러스 4 더하기 9는 a제곱 빼기 16a 더하기 64 플러스 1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16이 넘어가서 이거 없어지죠? 마이너스 16이 넘어가서 12a, 얘는 65에서 13을 빼면 되겠죠? 52인가? 그럼 a는 몇으로 약분되지? 4로 약분되죠. 3분의 13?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치? 그럼 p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p는 3분의 13, 0이 되겠지. 3분의 13, 0이다. 뭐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얘만 좀 잘 알면 된단 말이야. 뭐 직관적이고 어렵지 않을 거예요. 알겠죠? 사실 중3 때도 나와. 이렇게 풀면 되겠다.